정치 세력의 통합 선언 이후 창당까지 벌어질 힘겨루기 못지않게 복잡한 양상을 보이는 지방선거 셈법을 윤영혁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시도지사 선거의 경우 지금까지 민주당에선 각각 두세 명, 새정치연합도 각각 한두 명의 후보들이 출마를 선언하고 지지세를 모아왔습니다. 그러나 양 정치 세력의 통합이 기정사실화됨에 따라 본선 경쟁이 무의미해지면서 기존 전략의 수정이 불가피해졌습니다. 무엇보다 새롭게 출범하게 될 통합당의 경선 룰이 관건입니다. 민주당은 대의원과 당원, 시도민 각각 50%가 참여하는 경선 룰을 잠정적으로 확정했지만 조직력이 상대적으로 열세인 새정치연합이 받기 힘든 방안입니다.
지지율이 10%대에 머무르고 있고 아직 창당도 안 된 안철수 신당은 계속 그 지지율이 20%, 10% 이상 이렇게 높기 때문에.
통합의 조건으로 민주당과 새정치연합 모두 기초선거 무공천을 선언함에 따라 기초선거의 경우도 당내 경선이라는 필터링이 사라지면서 후보 난립에 따른 치열한 경쟁이 예상됩니다. 민주당의 무공천 선언 동참으로 새정치연합 후보들은 민주당 후보들과 동등한 선상에서 경쟁을 할 수 있게 됐지만 현역 프리미엄을 갖고 있는 민주당 소속 현직 단체장들의 상대적 우위가 점쳐지고 있습니다.
이번 선거에서는 어찌됐든 기존의 기득권을 가진 그러한 어떤 현직들이 상당히 프리미엄을 얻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당 표방을 할 수 없는 이런 구조니까.
민주당과 새정치연합의 통합과 기초선거 무공천 선언으로 지방선거 출마자들의 유불리 셈법도 복잡해졌습니다. KBS 뉴스 윤형혁입니다.